43페이지 3번, 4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어요. 자, 요것도 일단은 이거 1번, 2번 다 한번 해볼게요. 자, 1번. 자, 먼저 이렇게 괄호가 좀 있고 나누기가 있으니까 좀 정리를 한번 하고 계산을 해야겠죠? 자, 8a 제곱 x 제곱 그대로 적고요. 그 다음에 x 곱하기, 그 다음에 요거 제곱을 풀면 플러스가 되고, 그 다음에 2의 제곱 4, 그 다음에 a 제곱의 제곱 a의 4제곱, x 제곱의 제곱 x 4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나누기가 보이죠? 곱하기로 고치면서 역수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얘네들이 분모로 내려가게 되고요. 자, 마이너스의 세제곱 얼마죠? 네, 마이너스죠. 자, 마이너스 붙이고 4, 4, 16에다가 4를 또 곱하면 4의 세제곱하면 얼마죠? 네, 64. 그 다음에 a의 세제곱, x 세제곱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약분을 해볼게요. 약분. 자, 일단 숫자들 먼저 약분을 하면 8 먼저 약분을 하면 8이 되고요. 또 4도 약분을 더 해주면 2 이렇게 되겠죠? 자, A를 한번 약분을 해볼게요. A가 지금 세제곱을 다 없애고 4를 A, 그러니까 A의 4제곱을 지금 이렇게 약분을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X만 따로 쭈루룩 보면은 X세제곱, X세제곱을 또 완전히 지워주고 여기 X세제곱을 약분을 하면 X 하나가 남게 되겠죠. 자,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전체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가 되겠고요. 분모가 남아있는 게 있네요. 바로 숫자 2. 그러니까 2분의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분자들이 남아있는 게 a제곱이랑 a, 그러니까 a 세제곱이 되겠고요. x제곱 x, x 세제곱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
자, 2번 볼게요. 2번은 자, 일단 보니까 나누기도 있고 세제곱도 있네요. 자, 얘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세제곱은 마이너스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2의 세제곱 8, x 6제곱, y 세제곱 이렇게 되겠어요. 자, 여기에서 주의해야 될 거. 자, 이렇게 분수가 있을 때 문자가 이렇게 오른쪽에 그냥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 있죠. 자, 이거는 그냥 옆에다 붙여서 쓰지 말고 항상 분자에 올려서 정리를 하시는 게 틀리지 않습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부호는 마이너스인데 일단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꾸고 마이너스. 자, 여기에서 이 분수가 한번 다시 정리를 하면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 x 4제곱 y 세제곱이랑 같거든요. 자, 여기서 오른쪽에 붙어 있다고 역수를 할 때 그대로 오른쪽에 붙여 놓으면은 틀립니다. 이렇게 분자, 얘네들은 분자 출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역수를 해야지 틀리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3x 4제곱 y 세제곱 분의 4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Y는 분자 출신이니까 출신을 분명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틀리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리해준 다음에 이제 약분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마이너스가 두 개가 있네요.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어차피 플러스이기 때문에 일단 플러스로 정리를 해주고요. 자, 일단 숫자들끼리 약분을 해준다면 2 이렇게 되고 3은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네요. 그럼 더 이상 계산을 할 수가 없으니까 냅두고, 자, x끼리 약분을 한다면 x 4제곱 x제곱이 되겠죠? 이렇게 남겠죠? 자, y 세제곱은 이렇게 완전히 사라지고요. 이렇게 y 하나는 남게 되겠죠? 자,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전체 부호는 플러스, 그 다음에 숫자들은 3분의 8이 남고요. x는 8이 아니라 분자에 2가 더 있네요. 16. 자, x는 제곱이 있고 y 하나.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자, 다음 문제, 4번 문제.
자, 이렇게 지금 중간에 네모가 있고 답이 있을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구하시오 그랬어요. 자, 이런 문제는 우리 초등학교 때도 조금씩 해봐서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예요. 자, 제일 먼저 앞에 있는 여기 문자들이나 숫자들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꾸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괄호가 있고 제곱이 있으니까 제곱을 먼저 풀어줄게요. 자, 마이너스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4, x 4제곱, y 제곱. 자, 이렇게 나누기가 있고 네모 이렇게 있을 때에는 그냥 나누기 네모에서 계산을 해도 되고, 좀 뭔가 헷갈린다 싶으면 이 네모도 곱하기를 바꿔서 역수로 이렇게 계산을 해볼게요. 물론 이게 불편해요 하신 분들은 다른 식으로 계산을 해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리고 곱하기 마이너스 xy가 항상 계산을 할 때 이 답도 이런 경우에는 같이 써주면서 계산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죠? 자, 그 다음에 요 앞에 요 두 항은 계산이 가능하죠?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간단하게 계산을 한다면 마이너스 4가 되겠고요. 자, x 5제곱이 되겠고요. y 몇 제곱? 네, 세제곱. 자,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, 여기에다가 곱하기 네모분의 1이 얘가 되네요. 마이너스 3분의 4 x제곱 y제곱 이렇게 되네요. 자, 여기서 바로 이렇게 딱 보고서 알 수 있네 하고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잘 모르겠으면 자, 요거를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. 어떻게 정리를 하면은 이 네모를 구할 수가 있을까요? 네, 일단은 얘 곱하기 얘가 얘다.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? 자, 이게 만약에 좀 헷갈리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. 3 곱하기 네모가 11에, 그럼 네모 얼마죠? 네, 바로 4 하고 나오죠? 왜 이렇게 4가 나올까요? 생각을 하면은 아, 12에서 얘를 나누면 얘가 나오지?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마찬가지예요. 좀 이게 뭔가 헷갈리면은 아, 이런 식으로 간단한 계산식을 적어본 다음에 아, 12 나누기 3 하면 되네. 그럼 얘 나누기 얘를 하면 얘가 나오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여기 요식 나누기 요식을 해볼게요. 네모분의 네모분의 1은 요식 마이너스 3분의 4x 제곱 y 제곱 나누기 조식인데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로 바꿔서 역수로 쓸게요. 자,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꾸고요. 약분 4랑 4 약분되고 x제곱은 여기 x제곱이 약분이 되면 x세제곱이 남겠죠? x세제곱, y제곱도 마찬가지 약분을 하면 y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얘가 지금 3x 세제곱 y 분의 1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네요. 그러니까 네모가 뭔지 보이죠? 따라서 네모는 뭐가 되냐면 3 x 세제곱 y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